가족은 날 버렸습니다. 제가 돌본 사람은 아내였는데, 그런데 아무도 저를 돌봐주지 않더군요.
칠십 세 박태선 씨는 오늘도 혼자 밥을 지어 먹습니다. 주방엔 두 사람분의 식기만 있습니다. 그 중 하나는 오 년째 쓰이지 않은 채 찬장 위에 조용히 놓여 있습니다. 그 식기의 주인은 그의 아내, 고 강명자 씨. 십 년 전 치매 진단을 받고 박 씨는 스스로 간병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더군요. 치매 걸린 배우자는 요양원에 보내라고요. 하지만 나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내 인생의 전부였으니까요.
하지만 십 년, 십 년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간병이라는 이름의 족쇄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하루 세 번 아내의 대소변을 처리하고 밤에도 뒤척이는 아내의 몸을 받쳐 일으키고 때로는 발버둥치는 아내에게 맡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요, 제 얼굴을 보더니 당신 누구야? 하더군요. 그날은 나도 모르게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런 날이 반복되자 자식들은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 요양원에 보내요. 아빠도 좀 쉬셔야죠.
더는 무리하면 아빠도 병나요. 엄마, 기억도 못 하잖아요.
솔직히, 돌봐서 뭐해요?
박태선 씨는 자식들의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식들 입에서 너무 쉽게 요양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이 서글펐습니다. 그토록 사랑한 아내를 짐이라 여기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자식들 결혼시키고 내보냈을 땐 그래도 나중에 의지할 수 있을 거라 믿었죠. 근데 그게 아니더군요.
치매로 인한 돌봄은 단지 육체적인 노동만이 아닙니다. 당신이 누군지 몰라보는 사람을 그래도 껴안고 달래고 밥을 먹여야 하는 일, 그 사랑이 식지 않은 사람이기에 끝까지 남게 되는 가장 고독한 사랑의 형태. 박태선 씨는 그렇게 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아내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아무 기억도 없이, 그의 이름조차 잊은 채로. 그날 장례식장에 자식들이 도착한 건 발인이 끝난 후였습니다. 그나마도 둘 중 한 명은 화환만 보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차 안 막내딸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빠, 이젠 혼자라도 좀 편히 사세요. 엄마도 없으니까 뭐 더 신경 쓸 일도 없잖아요.
그 말이 왜 그렇게 가슴에 박혔는지 모르겠습니다. 박태선 씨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젠 정말 혼자가 되었구나.
간병 끝에 남는 건 가족도 추억도 아니더군요. 그저 나 하나뿐이더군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치매 걸린 배우자까지 돌보는 건 결국 의무감이겠죠. 하지만 박태선 씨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사랑입니다. 젊은 날의 기억이 아무리 사라져도 나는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첫 만남은 천구백칠십칠 년 어느 공무원 연수원 앞 작은 분식집에서였습니다.
이모, 떡볶이 하나랑 김밥이요.
그리고 그 옆에서 조용히 순대를 시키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강명자 씨였습니다.
눈에 확 들어왔어요. 그땐 요즘처럼 화장도 화려하지 않았는데도 참 단정하고 조신해 보이더군요.
그렇게 분식집에서 세 번을 마주친 뒤 박 씨는 용기를 냈고 손수 쓴 편지를 건넸습니다.
명자 씨, 혹시 주말에 시간을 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떡볶이보단 순대를 좋아하는 당신이 자꾸 떠오릅니다.
지금 보면 촌스럽기 짝이 없는 고백이지만 명자 씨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순대 먹으러 가자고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종로 뒷골목 순대국밥집에서 봐요.
그날부터 두 사람은 매주 토요일마다 서울의 작은 골목길을 걸으며 순대국밥을 먹고 영화관을 가고 강변을 걸었습니다. 소박했고 때론 버스비가 아까워 걸어다녔지만 그 시간들이 지금 박태선 씨에게는 가장 반짝였던 순간이었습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서울 변두리의 반지하방에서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태선 씨는 구청 공무원으로, 명자 씨는 초등학교 급식 조리사로 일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았지만 함께 벌고 함께 웃으며 살았습니다.
월급날마다 명자 씨는 시장에서 사온 낡은 꽃다발을 제게 줬어요. 그게 뭐냐고 하면 생활은 거칠어도 마음은 예쁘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두 아들과 딸 하나를 낳고 셋 다 가난 속에서도 씩씩하게 키웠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할 땐 영자 씨가 새벽마다 도시락을 싸고 박 씨는 주말마다 과외를 뛰며 학원비를 보탰습니다.
명자 씨가 말했죠. 아이들 공부는 가난의 끈을 끊는 도끼라고요.
그 도끼로 두 사람은 참 많이도 부딪히며 살았습니다. 명자 씨는 종종 말하곤 했습니다.
우리도 많이 싸웠지만 결국 꼭 붙잡고 있었잖아요. 그게 부부지 뭐.
그런 명자 씨가 처음 이상해진 건 십 년 전이었습니다.
여보, 내 반지 어디 뒀지?
결혼 반지를 세탁기 안에 넣어놓고 잊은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엔 노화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명자 씨는 점점 과거와 현재를 혼동했고 말수가 줄어들었고 결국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병원 진단은 알츠하이머 초기. 그 소식을 들은 날 두 사람은 병원 근처 벤치에 앉았습니다. 박태선 씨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명자야, 무서워.
조금. 근데 당신이 있잖아. 나 기억 못하게 돼도 당신은 날 기억해 줄 거지?
그 말에 그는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 나 혼자라도 기억할게. 너는 내가 끝까지 기억해줄게.
그 후 영자 씨의 기억은 점점 사라졌지만 박태선 씨는 단 한순간도 그 사람을 놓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묻더군요. 기억도 못하는 사람 돌보는 게 무슨 의미냐고. 저는 말했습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박태선 씨의 그 말은 지금도 귓가에 맴도는 듯합니다. 이 사랑이 헌신이라 불리기 전에 기억의 뿌리였고 나를 지탱해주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박태선 씨는 십 년간 아내를 돌봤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내에게 옷을 입혀주고 식사를 차려주고 산책을 시키고 약을 챙기는 일들이 하루 일과의 일부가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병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처음에는 이름을 잊었고 그 다음은 집 안 구조를 잊었고 마지막엔 박태선 씨마저도
당신 누구세요?
라며 몰라봤습니다.
그때 참 이상했어요. 아침마다 나를 보며 웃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낯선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지옥 같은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명자 씨는 낮에는 가만히 있지만 밤만 되면 이상 행동을 보였습니다. 소파 위에 올라가
여기 내 방이야!
라며 소리치고 욕실 변기 위에 밥그릇을 올려놓고는
왜 우리 애 밥을 변기에 버리냐?
며 울었습니다. 박태선 씨는 그런 아내를 달래며 설득하며 매일 밤 새벽 두세 시에나 겨우 눈을 붙이곤 했습니다.
내가 늙어서 체력이 안 되니까 어느 날은 같이 소파에 쓰러져 자다가 아내가 혼자 나가버린 적도 있어요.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르신이 새벽에 맨발로 거리를 돌아다녔다고.
그날 이후 박 씨는 아예 아내의 외출문에 벨과 자물쇠를 달았고 화장실 문에도 잠금 장치를 바꾸고 심지어 가스레인지에는 타이머 잠금을 설정했습니다. 그렇게 살림은 전쟁이 되었습니다. 아들은 대기업에 다니며 서울 강남에 살고 있었습니다. 딸은 결혼 후 부산으로 이사했고 막내 아들은 해외 유학을 마치고 직장 생활을 막 시작한 상태였죠. 박태선 씨는 처음으로 전화기를 들고 조심스레 큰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야, 아빠가 좀 지쳤다. 엄마 간병이 너무 힘들구나.
한참 침묵이 흐르더니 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병원 같은데 모시는 건 어때요? 치매 전문 요양병원도 많다고 하던데요.
그 말에 박태선 씨는 처음으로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너는 엄마를 모른다 해도 나는 아직 그 사람이 내 아내인데 어떻게 남의 손에 맡기냐.
아들은 말끝을 흐렸고 며칠 후엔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님, 준호도 직장이고 저도 애들 키우느라 힘들어요. 요양시설도 이제는 흔한 거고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아버님도 좀 쉬셔야죠.
쉬셔야죠. 그 말이 참 아프게 박혔습니다. 누가 쉬고 싶지 않겠어요. 하지만 그 사람을 두고 어떻게 내가 혼자 쉰단 말입니까? 그 후로는 자식들의 발걸음도 뜸해졌습니다. 명절이면 잠깐 얼굴을 비추는 정도. 그마저도 아내가 자식들을 못 알아보자 마음이 불편하다며 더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다음에 올게요. 엄마가 우리를 잊은 것 같아 좀 그렇네요.
박태선 씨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문이 닫히는 소리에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너희 엄마는 잊어도 나는 아직도 너희 엄마랑 밥 먹고 웃고 손잡고 산단다.
어느 날은 막내가 찾아와 간병인을 쓰자고 제안했습니다.
아버지, 이건 사랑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몸 다 상하시겠어요. 우리가 간병비는 낼게요.
하지만 박태선 씨는 거절했습니다. 남의 손에 맡기면 영자 씨가 더 불안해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실제로 한 번 간병인을 며칠 써본 적이 있었는데 명자 씨가 계속 울고 떨며 밤새 소리를 질렀습니다. 결국 그 며칠 사이 체중이 삼 킬로그램이나 빠져버렸죠. 그의 하루는 아내의 기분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아침엔 아내가 어느 시절로 돌아가 있느냐에 따라 젊은 날의 나를 알아볼 때도 있고 아버지라고 부르며 옷을 벗고 도망치는 날도 있었습니다. 밥을 먹이려면 한 시간 넘게 설득해야 했고 씻기려면 욕실 안에서 실랑이로 온몸이 젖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끝나고 잠든 아내의 머리맡에 앉아 박태선 씨는 늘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명자야, 오늘도 고생 많았어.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되자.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다시 나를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느 날 날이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엄마는 이제 아빠도 몰라봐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 고통이에요.
그 말에 박태선 씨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명자가 나를 몰라도 괜찮다. 나는 여전히 그 사람을 기억하니까 그게 사랑이지. 그럼 뭔데?
치매는 가족을 병들게 하는 병입니다.
어느 날 티비에서 흘러나온 이 말에 박태선 씨는 혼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가슴을 후벼 파는 칼처럼 박혔기 때문입니다. 아내 명자 씨의 병세는 더 악화됐습니다. 이제는 밤낮이 뒤바뀌고 식사도 스스로 못하며 때때로 폭력적인 행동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박태선 씨는 팔에 멍이 들어도 잠을 못 자도 그저
괜찮다. 명자야, 내 잘못 아니야.
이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잠깐 시간 좀 내실 수 있으세요?
서울에 사는 큰아들 준호의 목소리였습니다.
무슨 일 있냐?
다음 주에 잠깐 올라오시면 좋겠어요. 아버지랑 가족들끼리 상의 드릴 게 있어서요.
평소 연락도 자주 없던 아들이 가족회의를 하자는 말에 박태선 씨는 뭔가 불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명자 두고 내가 어딜 간다고 하냐? 무슨 일인데?
예, 요양원 이야기예요. 아버지가 계속 혼자 감당하기엔 이제 한계가...
박태선 씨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화를 끊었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가족이 나를 버리려는 건가?
그날 밤 박태선 씨는 아내의 머리맡에서 조용히 울었습니다.
명자야, 우리 이젠 버림받는 건가 봐.
며칠 뒤 가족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아들 준호, 딸 선영, 막내 아들 민수까지. 손주들도 와 있었지만 어색한 분위기 탓인지 안방에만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준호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이대로는 안 돼요. 엄마를 위해서라도 요양원을 고려해야 해요. 엄마가 엄마가 당신도 몰라보잖아요. 이건 그냥 간병이 아니라 희생이에요. 아버지를 잃고 싶지 않아요.
박태선 씨는 말이 없었습니다. 침묵 끝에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니들 눈엔 내가 지쳐 보이냐? 그럼 맞다. 나 많이 지쳤다. 하지만 이 사람을 남한테 맡기면 더 아플 것 같아. 그건 내 지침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이야.
하지만 그 말을 끝으로 막내 민수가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하지만 저희도 이제 생활이 있잖아요. 솔직히 엄마를 돌보는 건 아버지 혼자뿐만 아니라 우리한테도 부담이에요.
그 말에 박태선 씨는 처음으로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부담이야. 내 엄마가 내들 다 키우고 밤잠 설쳐가며 공부시키고 밥 해먹이던 그 시절은 니들에겐 뭐였냐?
딸 선영이 그제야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엄마 보고 싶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근데 예전 엄마가 아니시잖아요. 너무 아파요. 보기 힘들어요.
박태선 씨는 그 자리에 앉아 천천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가족들 눈에도 명자는 없어졌구나.
그날 밤 모두가 돌아가고 박태선 씨는 거실에 앉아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창밖에는 가로등 불빛이 쓸쓸하게 깜빡이고 있었고 안방에서는 영자 씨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버지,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여기 너무 추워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박태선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한 걸음에 영자 씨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명자야, 나 여기 있어. 걱정하지 마. 아무도 널 두고 가지 않아. 명자야, 다 잊어도 좋아. 하지만 나는 널 기억하니까 그걸로 충분해.
선생님, 환자분은 지금 상태에서 더 나빠지기만 할 겁니다.
진료실에서 의사의 말이 잔잔하게 흘렀지만 박태선 씨의 가슴 속엔 천둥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단기 기억은 거의 없고 점차 장기 기억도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이름도 가족도 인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박태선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그 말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지 못한 지는 오래됐고 자신이 남편이라는 것도 종종 잊곤 했습니다. 그러나
잊었다고, 사라졌다고 그 사람이 아닌 건가요?
그 물음 하나가 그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명자 씨는 점점 더 말수가 줄었고 먹는 것도 거부하는 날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박태선 씨는 식사 한 숟갈을 뜰 때마다 기적이라 여겼습니다.
명자야, 오늘은 된장국 끓였어. 내가 좋아하던 거야. 한 입만 먹어봐. 이거 먹고 나서 우리 산책 가자.
아내는 알아듣지 못하는 눈으로 멍하니 그를 바라보다가 가끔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하루는 아침 식사 중 명자 씨가 숟가락을 들다 말고 박태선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나 어디 갔었죠?
박태선 씨는 순간 눈물이 터질 것 같았지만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응, 잠깐 멀리 다녀왔지. 이제 돌아왔으니까 걱정 마. 내 옆에 있으면 돼.
그날 이후 다시는 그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 손길이 마지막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주변 사람들은 계속 말했습니다.
형님, 병원이나 요양원에 모시지 그래요. 이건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가끔은 이웃집 아주머니도 조용히 말하곤 했습니다.
나 같아도 못 버텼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박태선 씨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명자는 내가 데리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했으니까, 사랑하고 있으니까.
겨울이 깊어질 무렵 명자 씨의 기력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말도 거의 하지 못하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아마 이번 겨울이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박태선 씨는 거실 소파를 접고 아내의 침대 옆에 간이 침대를 놓았습니다. 밤마다 그녀가 숨쉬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이 왔습니다.
명자야, 잘 자. 오늘도 수고 많았어.
그가 손을 잡아주던 그 순간 명자 씨는 조용히 숨을 멈췄습니다. 소리 하나 없이 잠들듯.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들이 모여 조문을 했지만 박태선 씨는 담담했습니다. 오히려 그 누구보다 차분하게 명자 씨의 마지막을 정리했습니다. 누군가 조심스레 묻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십 년 동안 마음의 작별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고맙다는 말만 남았네요.
아내가 떠난 후 박태선 씨는 매일 그녀와 산책하던 길을 걷습니다. 이따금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명자야, 내가 나를 잊어도 나는 너를 기억해.
그리고 웃으며 말합니다.
그거면 됐지.
누군가는 말합니다. 기억이 사라지면 사랑도 끝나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박태선 씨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나를 잊어도 나는 당신을 기억하니까 그걸로 됐어. 사랑은 기억이 아니라 지켜낸 시간으로 완성됩니다. 매일 같은 하루를 견뎌낸 그 십 년. 그는 누구보다도 사랑을 오래 기억한 사람입니다. 치매를 앓은 아내를 끝까지 품에 안았던 남편. 그가 말없이 보여준 건 부부란 함께 늙어가는 책임이고 가족이란 외면할 수 없는 의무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남아있는 이가 마지막까지 기억하는 용기라는 것. 혹시 지금 누군가를 돌보며 지쳐 계신가요? 지금의 그 시간들이 누군가의 기억에서 가장 오래 남는 사랑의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작은 위로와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